국산 반려견 알레르기 진단키트 미국 수출 개시 등 다양한 상장기업 뉴스 브리핑 전달드립니다. 체외 진단기기 전문기업 프로테옴텍이 반려견 알레르기 체외 진단 제품의 미국 판매를 시작합니다. 프로테옴텍의 동물용 알레르기 진단 제품인 애니티아는 이달 25일 미국 농무부로부터 수입 승인을 받아 내달 초 첫 선적이 시작됩니다. 소량의 혈액만으로도 알레르기 원인 물질 125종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반려견 알레르기 다중진단 제품으로 동물용으로 허가된 국내 첫 제품이라고 회사 측은 설명했습니다. 퓨처캠의 전립선암 치료제 후보물질 FC705가 미국 FDA로부터 임상 1, 2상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받았습니다. 임상시험은 미국 현지 6개 의료기관에서 진행되며 임상 1상에서는 6명의 단일 투여와 20명의 반복 투약이 진행됩니다. FC705는 전립선암에 특이적으로 발현하는 전립선 특이항원 단백질 표적 치료를 원리로 외과적 수술 없이 주사액 투여로 전립선암 치료가 기대된다고 회사 측은 밝혔습니다. 박셀바이오가 모노바디 기반 CAR-T 세포치료제 후보물질의 국제특허를 출원 완료했습니다. CAR-T 치료제는 환자의 면역세포의 유전자 조작 과정을 거쳐 다시 투여하는 차세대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입니다. 박셀바이오의 모노바디 기반 CAR-T는 이론적으로 3개의 수용체를 동시에 발현할 수 있다고 회사 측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엔젠바이오가 하나은행과 VIP 헬스케어 서비스 제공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엔젠바이오는 한 번의 타액으로 DTC 유전자 검사와 마이크로바이옴 검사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서비스를 국내 처음으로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오플로우가 경주에서 열린 제35차 대한당뇨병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 당뇨관리 신기술과 신제품을 소개했습니다. 김재진 대표이사는 향후 인공췌장이 미래 당뇨관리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포스백스의 구가 인유두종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의약품 안정성 평가를 수주했습니다. 이달부터 예비시험을 시작으로 3년간 안정성 평가가 진행됩니다. 포스백스의 구가 HPV 백신 후보물질인 PV-1은 자궁경부암 예방의약품으로 지난 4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국내 임상일상을 승인받았습니다. 카카오뱅크는 2017년 7월 출범 이후 2022년 4월까지 중저신용고객에게 공급된 무보증 신용대출이 5조 원 규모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6월 새로운 신용평가 모형을 도입한 이후 매월 중저신용대출 비중이 약 1%포인트씩 늘고 있어 연말 목표 25%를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회사 측은 덧붙였습니다.